안녕하십니까. 아라메디컬그룹의 윤성민입니다. 사진으로 생각하는 의료, 오늘은 고객의 편지입니다. 일단 사진 한번 볼까요? 네, 엄청 큽니다. 이 기둥에요, 대자보에 엄청 큰 전지만한 걸로 이렇게 붙여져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중국에서 촬영한 건데요. 고객이 병원한테 감사하다고 편지를 써준 거예요. 편지를 써주는데 작게 써주면은 어때요? 붙여도 잘 안 보이니까 큰 전집, 중국답죠? 빨간색에다가 편지, 정말 치료를 잘해줘서 고맙다라는 감사의 편지를 써준 겁니다. 인상적이라서 제가 이렇게 찍어놨는데요. 여러분들은 과연 이제 병원 의료인으로 살면서 편지를 좀 받아보셨나요? 고객에게? 예. 제가 병원 방문했을 때 그 고객한테 받은 편지를 자랑하시는 원장님도 몇 분 뵀어요. 근데 너무나 이렇게 감동적이래요. 제가 한 번은 소아과 갔는데 아이가 그 볼펜 2,000원짜리 볼펜을 원장님한테 사준 거예요. 그래서 아이가 그거 2,000원짜리 사주려고 하루 용돈이 일주일 용돈을 안 쓴 거죠. 안 쓰고 대신 <clears throat> 그걸 모았다가 원장님한테 볼펜 하나를 선물로 준 거죠. 여러분들이 고객한테 이런 편지나 선물을 받을 때 받아본 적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그때 느꼈던 어떤 감정이 있을 거예요. 제가 이렇게 만나보면 다들 하는 소리가 있어요. 의료인으로서 살면서 가장 큰 보람을 느낀다 라는 얘기를 해줘요. 힘든 병원에서 의료인으로 일할 수 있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어떤 뭡니까? 이런 미션이잖아요. 이런 미션을 또 받을 수 있는 게 뭐예요? 고객한테 받은 이런 편지들이죠. 그런데 반대로 고객한테 여러분들이 편지를 또 써준 적은 있나요? 고마운 마음으로. 제가 예전에 한번 고객들한테 전 직원들이 한번 편지를 쓴 적이 있어요. 편지 쓰는 어떤 그 시간을 갖고서 내가 살면서 되게 고마웠던 고객을 떠오르고 그 고객한테 편지를 써본 거예요. 제가 그 편지들을 쭉 읽어보는데 너무나 감동적인 편지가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와, 이거는 정말 좀 이렇게 액자뿐만 아니라 어떻게 좀 잘 붙여놓고 싶다. 이렇게 이걸 보면서 의료에서 우리가 생활하면서 사는 이유들을 한번 찾아보고 힘들어도 이길 수 있는 어떤 걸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적이 많습니다. 여러분들 고객에게 감사한 편지를 받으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여러분들이 의료 힘든 일을 해낼 수 있는 어떤 미션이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진실되게 고객한테 대해주고 한다면은 고객이 감사 편지를 써주는 고객이 많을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런 감사 편지를 받았을 때 어떻게 활용하면 될까요? 제 아는 원장님들 감사 편지를 받은 거 이렇게 병원 잘 보는 데다가 놓아요. 붙여놓은 병원들이 있어요. 근데 잘 보세요. 뭐 쑥스러울 수도 있는데요. 고객들이 병원 왔을 때 이 병원이 좋은 병원이야, 이 병원 꼭 가야 될 병원이야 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그게 뭐 있죠? 여러분도 온라인에서는 후기라고 하잖아요. 오프라인에서도 이런 편지겠죠. 아, 이런 거 보면 이 병원 꼭 가야 되겠다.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겠죠. 여러분들 고객한테요, 편지도 써주시고요. 그리고 좋은 감사 편지도 많이 받으시고요. 그리고 받은 편지는 잘 활용하셔가지고요, 좀 더 좋은 병원으로, 그리고 여러분들이 의료인으로서 사는데 큰 영양제 같은 힘이 되는 어떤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